부산의 한 지하철역, 한 일본 여성이 다급하게 지하철 역무안전실로 뛰어들어갑니다. 실례합니다. 정말로 죄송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다급한 목소리로 서툰 한국말로 외치며 연신 도와달라고 소리치는 일본 여성이 있습니다. 다행히 안전실 안에는 한 명의 역무원이 있었고 이 남자는 다급해 보이는 일본 여성에게 다가가는데요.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이 일본 여성은 역무원을 붙잡고 도와달라며 지금 너무 급하다며 소리칩니다. 이 일본 여성은 부산의 지하철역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는 사유리라고 합니다. 저는 평생 일본에서만 살던 전형적인 일본 여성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우연히 한국 드라마를 접했고 그 이후 한국 드라마에 빠져 살다가 한국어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어 공부를 한 뒤에는 실제 한국 여행을 하면서 제가 배운 한국어를 마음껏 사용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여름방학을 이용하여 한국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수중에 많은 돈이 있지 않아서 틈틈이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통해 여행 경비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진 예산으로 일본에서 가장 가까운 부산으로 여행을 가기로 계획했습니다. 저의 계획은 여행 기간은 짧지만 한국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현장에서 한국어를 많이 써보며 드라마에서 보았던 한국의 문화를 최대한 많이 체험해보는 것이었습니다. 보통 부산에 여행 가는 일본 사람들은 부산과 후쿠오카를 오고 가는 페리를 많이 타는데 저는 마침 김해공항으로 가는 비행기표가 저렴하게 나온 것이 있어서 바로 예약했습니다. 들뜬 마음으로 저는 오사카에서 김해로 가는 비행기편에 올랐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다 보이는 한반도의 모습이 일본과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뭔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새로운 나라로 처음 여행 간다는 그 기쁨과 설레임에 비행기에 있는 내내 들떠 있었습니다. 도착 후 입국 수속을 밟는데 전자여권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입국 수속이 엄청 빨랐습니다. 김해공항에 처음 내리는데 그 공항의 이미지는 너무나 깨끗하고 모던한 느낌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계속 긴장을 해서 그런지 배가 살짝 고파서 먹을 것이 없나 찾아보던 중 김밥을 파는 곳이 있었습니다. 한국 드라마에서 김밥을 먹는 것을 많이 보았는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한국의 김이 너무 유명하고 맛도 좋아서 일본 사람들이 김을 너무 좋아하는데 저도 예전에 일본에서 친구가 한국 갔다가 사온 김을 먹어보고는 저도 돌아오는 길에 김을 꼭 사가리라 생각했습니다. 그 전에 김밥을 먹으러 김밥집에 들어갔는데 김밥의 종류가 엄청 많았습니다.
일반 김밥, 참치마요, 제육김밥, 불고기 김밥 등 종류가 너무 많아서 주인 아주머니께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처음 먹어보는 거면 불고기 김밥 먹어보라고 추천해주셨습니다. 그 맛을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고 신세계였습니다. 이렇게 맛있고 양도 푸짐한 불고기 김밥이 한국 돈으로 오천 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배를 채운 뒤 이제 제가 예약한 호텔 숙소로 가는 것이 저의 첫 번째 과제였습니다. 해운대 근처에 숙소를 예약했는데 공항 리무진 버스를 타고 안전하게 해운대 숙소로 향했습니다. 버스에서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풍경이 너무 멋지고 좋더라고요. 제 눈에는 일본과 비슷하면서도 뭔가 모든 이정표와 간판의 글자가 일본어가 아닌 한국어로 되어 있어서 이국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해운대 숙소에 도착하고 바로 해운대 바닷가로 가보았습니다. 여기는 정말 파라다이스 같았습니다. 기다란 모래사장과 그 옆으로 보이는 고층 빌딩들이 자연과 현대문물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 너무 멋져 보였습니다. 외국인도 정말 많았고 해변을 달리고 걷는 운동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서 영화에서 보던 미국이나 호주의 해변가를 보는 듯 했죠. 한국에 이런 곳이 있다니 다시 한번 깜짝 놀랬습니다. 부산에 오면 꼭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습니다. 전에 인터넷에서 봤는데 영화 소재지로도 많이 쓰였던 해동 용궁사라는 곳에 가보고 싶었습니다. 파도가 치는 바다 바로 옆에 절이 있는데 그 광경이 너무 웅장하고 멋지더라고요. 용궁사에서 그 다리를 건널 때 옆에서 바람이 불면서 파도가 치는데 너무 멋지고 한국에 이런 곳이 있구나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저는 국제시장도 갔고 광안대교 야경도 보았으며 맛있는 음식을 먹으러 부산의 여러 곳을 돌아다녔습니다. 신선한 회도 먹고 돼지국밥, 부산 오뎅 등 부산의 맛있는 음식들이 많더라고요. 그렇게 며칠간 저의 부산 여행은 끝나고 이제 일본으로 돌아가는 시간이 거의 다가왔습니다. 처음 숙소에 왔을 때와는 달리 공항으로 돌아갈 때는 지하철을 타고 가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호텔에서 나와서 김해국제공항으로 가는 노선편을 보고 지하철을 타러 갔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너무 깨끗하고 조용했습니다. 저는 사상역에서 지하철을 갈아타려고 내렸고 지하철을 갈아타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보통 다른 역에서는 갈아타는 비용이 무료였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이곳 사상역에서 김해공항 경전철로 가는 환승이 무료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임시로 만든 지하철 티켓의 잔액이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티켓을 구매할까 하고 지갑을 열어봤는데 남은 한국 돈을 모두 다 써버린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지체하게 되면 비행기를 놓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현재 모아둔 돈으로 여행 경비를 모두 사용한 상태라 이 비행기를 놓치면 다시 비행기 티켓을 구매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에 심장이 두근거렸고 어떻게 해야 하나 너무 당황했습니다. 그러다가 눈앞에 역무안전실이라는 문구가 보였고 혹시나 저기에 가서 사정을 얘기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무작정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니 어떤 한 남자 직원이 깜짝 놀라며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했고 서투른 한국말로 사정을 얘기하고 도와달라며 울먹이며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직원은 조금도 망설임이 없이 본인의 지갑에서 공항까지의 지하철 비용 이천 원을 꺼내어 제게 주었습니다. 이천 원이라는 돈이 큰 돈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작은 돈도 아닌데 처음 보는 저에게 본인의 사비를 꺼내어 저에게 주었다는 게 너무나 놀라웠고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비행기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고맙다는 인사를 몇 번이고 하고 그 길을 나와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저는 시간에 맞춰 비행기를 탈 수 있었습니다. 정말 지하철역 직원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저는 돈도 없이 김해공항에서 처량한 신세가 될 뻔했는데 너무 다행히도 그 직원을 만나서 다시 일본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정말 시간만 있었다면 그 직원에게 더 고맙다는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터넷에 검색해보니 사상역에서 근무하는 직원은 부산교통공사라는 공기업 소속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그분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직접 다음과 같이 손편지를 써서 부산교통공사에 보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유리라고 합니다. 팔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두 시경에 지하철 사상역에서 직원님께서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때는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무사히 비행기를 타고 일본에 돌아왔습니다. 원래는 현금을 갚아야 하는데 방법이 없어서 보답하는 마음을 대신하여 일본 과자를 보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부산을 갔었습니다. 아름다운 경치, 맛있는 요리 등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계절에 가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길 빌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일 오사카에서 사유리 드림.
이상 일본 여성이 부산 지하철에서 경험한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정말 얼마나 다급했으면 지하철 역무안전실까지 들어가서 도움을 요청했을지 상상이 되는데요. 다행히도 정말 좋은 직원을 만나서 도움을 받고 무사히 일본 집으로 갈 수 있게 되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도움을 줄 수 있었던 그 지하철 직원분께서도 정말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것 같습니다. 비록 큰 돈으로 도와드린 건 아니었지만 그 작은 선행이 외국인의 시선으로 바라보았을 때 그 사람에 대해 고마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이미지에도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케이팝과 케이드라마로 인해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느끼는 감정들이 하나같이 즐겁고 좋은 감정을 쌓아서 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도 주변에 보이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 가능하다면 기꺼이 도와주는 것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오늘 일본 여성의 사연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